안녕하세요, 소울지기입니다. 아, 지금 뭔가 이렇게 앞에 어지럽게 널브러져 있는데요. 오늘은 이제 마당 있는 집에서, 특히 야외 수전이 있는 집에서 쓰는 야외용 물 호스를 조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요 제품이 어떤 뭐 나라, 국적, 뭐 기업을 떠나서 그냥 제품으로만 이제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요게 이제 우리 그 가까운 이웃에 있는 어, 나라 겁니다. 어, 그런데 이게 제품이 어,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, 이게 물 호스가 지금 요거는 이제 아주 파랗고요. 어, 요쪽에 있는 거는 이제 조금 이렇게 색깔이 많이 탈색이 됐는데, 보통 야외에서 물 호스를 어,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, 아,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요런 물 호스를 어, 잘라서 쓰게 되면 그냥 마당에서 방치하게, 마당에서 방치를 해둔 상태에서 쓰게 되면 어, 요런 호스를 그냥 일반적인 호스를 사다가 쓰시게 되면 어, 햇빛에 이게 다 삭아 버립니다. 아, 이게 대략 짧으면 육 개월, 어, 길면 일 년 정도면은 이게 삭아 버려 가지고 어, 이게 좀 많이 불편하고요. 그 다음에 사용하는데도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짧은 거 쓸 때는 상관없는데, 음, 이렇게 조경, 마당에서 조경을 할 때 이게 길이가 좀 상당히 좀 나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긴 호스를 쓸 때는 전문 제품을 써야 되는데, 저도 이게 처음에는 전문 제품인지 몰랐었어요. 근데 건축박람회 가서 이 업체가 이제 이 물건을 팔고 있어 가지고 저도 이제 구입을 해서 사서 썼는데, 이게 드디어 올해, 올해 이렇게 이제 망가졌습니다. 아, 이렇게 터져 가지고 이제 쓰지를 못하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요거 터질 걸 대비해서 미리 사다 놓은 이제 물 호스입니다. 아, 물 호스 재질은 똑같진 않아요. 이거랑 똑같진 않은데 그래도 비슷한 제품입니다. 아, 다시 설명드리면 요 제품을 이렇게 햇빛에 노출이 된 상태에서 만 구 년을 사용하고 지금 이게 터진 겁니다. 아, 삭아서 터진 거죠. 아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집을 짓고 살면서 지금까지 야외에서 썼던 물건 중에서는 이게 제일 센 것 같아요. 어, 구 년을 썼기 때문에 제일 세고요. 어, 그 다음에 가성비도 굉장히 좋습니다. 아주 아주 비싸지도 않고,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이게 호스가 잘 꼬이지도 않아요. 음, 그리고 지금 요거 새로 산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롤 형식으로 해서 어, 전기선 감듯이 지금 이렇게 감아서 보관을 할 수 있게 용이하게 만들었고요.
아, 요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마당에서 편안하게, 아, 조경을, 조경 관련된 아니면 이렇게 텃밭 관련된 부분에다가 물을 주면서, 아, 별 스트레스 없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마당에서 햇빛에 노출이 된 이런 환경에서는 아, 좀, 음, 이제 살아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. 이제 굉장히 잘 삭고 금방 망가지고, 어, 특히 일례로 비닐, 그 갑바나 비닐 같은 경우는 그냥 한 삼 개월이면 다 삭아버리거든요. 아, 그리고 이제 요런 이제 마당에서 고무장갑도 쓰는데, 요런 고무장갑은요, 요거 한 요런 햇빛에 한 이 주면은 다 삭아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외, 외부에서 햇빛이 노출된 데에서 쓰는 이런 물 호스들은 어, 좀 검증이 된 제품을 이제 쓰시길 바랍니다. 아, 그러면 오늘의 내용은, 아, 우리나라 건 아니지만, 아, 굉장히 좋은 제품이 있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